대한민국 검사와 수사관이 왜 그러십니까? 대한민국 국민은 여러분이 가장 뛰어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그렇지가 않은 거야. 이 글씨 쓴 답안지 남들 다 폐기해 비웃 씌웠더라. 띄워봐 주세요. 저기 글 쓴 사람 누구예요?
제가 썼습니다.
누구예요?
제가 썼습니다.
남들 다 폐기해 비웃 씌웠더라. 그러면 관봉에 띄지 누가 폐기한 거예요? 김정민이 폐기한 거잖아. 지금 저렇게 써 있잖아요. 남들 다 폐기해 비읍 씌웠더라. 본인이 폐기했다는 얘기 아니에요? 남들 다 폐기하듯이 나도 폐기한 거야 이렇게 써 있는 거 아니에요? 스스로 폐기한 거죠?
네, 제가 폐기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.
이 답안지에 기억나지 않습니다라고 써놨어요. 위증에 위증에 가중처벌에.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죠?